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작곡가.
투챔프입니다.
자, 잘들 지내셨나요? 날씨가 너무 많이 추워졌는데.
굉장히 좋았습니다.
요즘 아까 또 밖에 나갔는데 엄청 춥더라고.
음,
자, 감기들 조심하시고요. 자, 오늘은 저희가 무슨 영상으로 찾아왔냐면, 브레이브걸스의 롤린.
음.
진짜 가슴 아픈 곡.
이 작업 요청이 꽤 많았거든요, 이 곡이.
<laughs> 맞아. 브레이브걸스의 롤린이라는 곡을 오늘 작곡기를 공개할 건데요. 트랙 열어서 또 어떤 악기 사용했고, 또 어떻게 저희가 작업했는지 또 재미있게 또 여러분들한테 영상 공개해 보려고 합니다. 네. 잠시 후에.
기대해주세요. <laughs> 네.
<laughs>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브레이브걸스의 롤린이라는 곡 작업기를 공개해 볼 건데요. 방금 제가 틀어드렸는데 이 인트로 구간을 들으시면 아, 롤린이다 하시는 분들도 아마 계실 것 같아요. 인트로 때 사용한 혹시 창피의 영상을 보셨던 분이라면 pluck이라는 소스가 어떤 악기인지 아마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이 곡 역시 pluck이라는 악기를 사용했고요. 이 곡 자체가 트로피칼이라는 장르예요. 이 곡을 작업할 때는 트로피칼이 아직 국내에서는 자리 잡지 않았던 그 시기였어서 저희가 트로피칼을 좀 공부하면서 좀 만들어 봤었던 것 같고요.
음,
인트로에 나왔던 자, pluck 소스, 방금 말씀드렸죠. Pluck 소스가 자, 요 pluck 소스가 나와요. 이 pluck 소스가 아마 롤린의 전체 테마를 잡는 그런 역할을 했었던 것 같고요. 요 pluck 소스가 규현이가 처음에 작업해서 넘어왔을 때 일단 테마가 너무 좋아서 이 곡 역시 진짜 잘 풀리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pluck 소스를 규현이가 작업을 했었는데 이거 혹시 어디서 작업했었지, 규현아?
이게 싱귤러 사운드라는 샘플 회사에서
싱귤러 사운드.
저희가 이 라이센스를 클리어해서 그 킷 안에 있는 preset을 사일런스에 로드해서 쓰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 샘플을 가지고 이 곡의 뼈대를 만들게 되죠.
네, 이게 사일렌스 원 소스예요. 아마 샘플 회사에서 요즘 구매하면 그 소스 악기도 요즘 같이 동봉해서 따라오잖아.
그치.
그래서 그 소스를 가지고 아마 샘플에 있는 그 코드를 약간 차용해서 저희가 사용했었던 것 같고요.
음,
요거에 조금 뭐 간단한 에피소드를 말씀드리자면 이 샘플을 사용한 좀 우리 웃긴 얘기가 있잖아.
그치, 그치.
이게 저희가 2017년 3월에 발매됐던 음원이에요, 롤린이.
롤린이
근데 그 1년 뒤에 이제 외국 가수 그 티나샤라는 유명한 가수죠.
이제 유명하지. 네.
이 가수가 타이달라 사인과 프렌치 몬타나가 피처링했던 Me So Bad라는 타이틀곡에 이 샘플을 저희랑 같은 동일한 샘플을 사용하게 됩니다.
Me So Bad. 네, 맞아요. 그 티나샤라는 여자 가수 많이들 알고 계시죠? 거기에 Me So Bad라는 곡이 있어요. 롤린을 발매하고 1년 뒤에 발매가 됐었는데 저희랑 똑같은 이 샘플을 사용했어요. 그러니까 저희도 그 당시에 되게 많이 놀랬었고 <laughs> 막 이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구나 뭐 이렇게 제가 느꼈었던 것 같고요.
그지?
샘플을 활용해서 작업하시는 분들은 뭐 이런 경우도 있으니까 너무 놀라거나 하지 마시고 다 누구나 구매할 수 있는 거고 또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거니까
그치. 그 샘플, 같은 샘플을 사용해도 작가가 어떻게 방향성을 잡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곡들이 창작이 되기 때문에.
너무나 다른 곡이 나올 수 있는 거죠.
그지, 그지.
우리 같은 경우는 트로피컬 댄스 곡이 나오는 거고 뭐 또 티나샤의 Me So Bad 같은 또 다른 느낌의 곡으로 우리는 이 샘플을 가지고 템포를 좀 땡겼고 또 중간중간 리듬을 조금 많이 드러냈어요.
그치.
그래서 아마 아예 전혀 다른 느낌이겠지만 아마 티나샤의 Me So Bad를 들으시면 같은 샘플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거는 공정하게 저희가 샘플 clear를 해서 만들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자, 인트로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인트로에 그 방금 말씀드렸던 요 pluck이 나오면서 자, 리듬은 사실 많이 넣진 않았어요. 리듬은 snap이라고 하죠. 요거. 자, 왜 안 쳐지지 나는? 자, 귀한 아마 요 snap이라는 악기를 넣는데 자, 요렇게 아주 간결하게. 자, 그리고 아마 이 box chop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이거를 box chop이라고 합니다. 자, 이 box chop 역시 이 곡에 한몫을 사실 했는데요.
그치.
이것도 인트로부터 사실상 이따가 뭐 사비 구간에도 다시 말씀드릴 거지만 계속해서 흘러나와요. 이게 너무 좋아서 잘 어울려서. 자, 요거 box chops 규현이가 올렸던 것 같은데 이거 어디서 사용했지?
이게 어떤 샘플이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 샘플, 그러니까 box chop을 굉장히 많이 활용하는 편이에요.
맞아.
근데 이 곡 같은 경우에 인트로가 좀 심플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뭔가를 좀 더 좀 메꾸기 위해서 이제 어울리는 복스를 이제 소스를 선택하다가 괜찮은 어울리는 소스를 찾아서 그거를 chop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네, 요 box chop이 올라왔고요. 아마 이 원 box chop 샘플이 어디서 사용됐는지는 제가 기억이 잘 안 나지만 그 요거 들어보시면 이렇게 하나만 올린 게 아니고 저희가 ambience라고 해서 밑에 살짝 하나를 더 깔아요. 뭔가 delay가 먹힌.
뭔가 조금 더 존재감이 있게 하기 위해서 뭔가 ambience 역할을 할 수 있게끔 밑에 하나 더 깔아서 좀 레이어를 해본 경우였고요. 아마 인트로는 이렇게 아주 간결하게 뭐 더 이상 들어가지도 않았고 이렇게 들어오면서 이제 verse 구간을 넘어갑니다. 자, verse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렇게 verse가 정리됐는데요. Verse 때부터 이제 킥이 나오기 시작해요. 자, 킥이 자, 1, 2, 3, 4를 계속 쿵, 쿵. 자, 뭐 저희가 항상 뭐 말씀드리는 얘기지만 저희는 verse에 많은 악기를 넣지는 않습니다.
최대한 간결하게 가는 편이죠.
최대한 간결하고 뭐 힘을 빼고 그래야 나머지 뒤를 잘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verse에 되게 많은 고민은 하지 않아요.
힘을 빼는 편입니다.
자, 이 verse의 킥 드럼이 나오면서부터 뭔가 리듬적인 부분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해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그 pluck은 계속 나오고, 자, 그리고 스냅. 자, 이 스냅이 나오면서 그냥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냥 퍼지는 clap을 하나 추가해요. 이렇게. 자, 이렇게. 그리고 쉐이커라고 하죠. 쉐이커도 뭐 16비트로 계속 칙칙칙칙 이렇게 넣지 않고 그냥 아주 심플하게 존재감만 있을 정도로. 자, 리듬 계열만 한번 들어볼게요. 이렇게 쉐이커를 넣으면서 조금 지루한 verse의 리듬을 조금 더 퍼커션을 가미하면서 리듬감을 조금 더 살리고, 자, 요런 데 보시면 자, 규현이가 이렇게 센스 있게 뭔가 너무 심심함을 또 없애기 위해서 이런 복스를 하나. 자, verse는 사실상 여기 위에 pluck을 계속 갖고 오고 그 다음에 패드를 하나 올린 거 말고는 verse에 들어간 악기가 여러분 없어요. 자, 이렇게 이런 패드적인 느낌, 뭔가 받쳐줄 수 있는 패드적인 느낌. 자, 이렇게 심플하게 verse는 작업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저희는 어떻게 보면 사비보다 pre-chorus를 더 많이 신경 쓰는 타입이에요. 그게 왜냐면 사비도 물론 중요하지만 pre-chorus 때 재미난 요소와 그리고 뭐 멜로디적인 부분도 그렇고 리듬도 그렇고 조금 다른 느낌을 주고 싶어하는 그런 타입이어서, 자, pre-chorus는 이렇게 작업이 됩니다.
자, 이렇게 pre-chorus가 나왔는데요. Verse 때 사용한 pluck 소스, 이 곡의 테마가 되었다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pluck 소스를 과감하게 드러냅니다. 드러내고 전체적인 진행 느낌을 일단 코드를 피아노로 좀 잡고요. 이렇게. 자, 이 피아노 같은 경우는 사용 소스 혹시 기억나, 규현아?
그래서 피아노.
이게 아마 넥서스에 있는 피아노였을 거야, 아마.
어. 아, 맞다. 그랬던 것 같아요. 어.
넥서스의 피아노를 사용했던 것 같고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일반 그런 그랜드 피아노 같은 느낌은 아니고 뭔가 신스적인 그런 류의 피아노를 좀 사용했었던 것 같고요.
음, 음.
Pre-chorus 때도 많이 들어오진 않아요. 자, 킥 그대로 들어오고요. 그리고 pluck을 드러냈으니까 아까 피아노로 코드를 잡았고요. 그리고 verse 때 들어간 패드가 그대로 똑같이 들어왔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트로피칼이라는 곡 장르 자체가 뭐 플룻, 뭐 마림바, 뭐 이런 류의 악기들이 좀 가미된 장르를 말해요. 그래서 플룻이 하나 들어옵니다. 플룻. 이렇게 뭔가 플룻으로 뭔가 트로피칼적인 요소를 pre-chorus에 조금 이제 보여주면서 아, 이 곡이 이런 느낌으로 진행되겠구나 라면서 이렇게 조금 pre-chorus에서 좀 느껴지고요. 이런 신스 플룻 같은 경우는 교훈 이거 어디서 사용했었지?
이거는 기억나요. 이거는 AB 신스라는 악기였고요. 가상악기고 그 안에 Forest Rain이라는 소스를 썼던 것 같아요.
자,
그게 사실은 플룻 악기는 아닌데 이제 뭔가 소스 느낌이라든가 질감이 약간 플룻과 동일해서 이제 그런 소스를 선택해서 사용했죠.
네, AB 신스가 NI 건가?
아, 맞아.
NI에서 나온 AB 신스를 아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리듬 한번 들어볼게요. 아, 그리고 pre-chorus에서 베이스가 나와요. 이제 뭔가 로우를 지탱해줄 베이스가 나오는데 요 베이스 같은 경우는 808 베이스를 사용했고요. 자, 지금 이게 약간 서브 베이스의 역할을 하는 느낌이어서 잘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이 808 베이스 같은 경우는 스튜디오 링크, 이 당시에 스튜디오 링크라는 회사를 처음 알게 돼서 스튜디오 링크 악기를 되게 많이 사용했어요. 이 롤린이라는 이 곡에. 808 베이스 같은 경우는 스튜디오 링크의 Survive 3라는 악기를 사용해서 서브 베이스의 역할을 하는 808 악기를 사용했고요.
자, 그 위에 뭔가 액센트를 줄 만한 거를 고민하다가 브라스라는 악기를 넣었는데요. 이 브라스는 사실 뭐 딱히 존재감이 너무나 많게 넣어야겠다 이렇게 해서 넣은 건 아니고, 뭔가 어택감만 주면서 약간 느낌만 조금 다르게 줘봐야 되겠다라는 느낌으로 줬던 것 같아요. 한번 들어볼게요. 자, 요런 느낌. 뭔가 조금 웅장하면서도. 자, 여기서는 뭐 리듬이 딱히 많이 달라지진 않았고요. 스틱이라고 해서 그 사이드 스틱, 사이드 스틱으로 리듬을 조금 만들었어요.
스틱 스틱. 사이드 스틱.
어떻게 들어보시면 드럼만 한번 들려봐 드릴게요. 이렇게 과하지 않게 뭔가 리듬은 이끌 수 있게 사이드 스틱으로 이렇게 리듬을 작업했고요. 여기 아마 들으시면서 뭔가 좀 약간 몽환적인 소스가 하나 나와요. 요거 규현이가 작업했던 것 같은데 한번 들어보세요. 요런 소스가 하나 넣었어요. 요게 들어오기 전까지는 요걸 빼고 한번 들어볼게요. 뭔가 좀 심심하지 않아요? 근데 요게 들어오면 사실상 뭐 굉장히 큰 존재감이 있는 역할을 하는 악기는 아닌데, 요 패드가 들어오면서 뭔가 조금 더 뭔가 pre-chorus가 조금 더 재미있게 갈 수 있는 느낌으로.
음.
요 악기는 어디서 사용했어?
저 옴니스피어에서 썼던 건데 소스 이름은 기억이 안 나는데 신스 패드 계열에 있는 약간 bright synth pad였나 그랬던 것 같아요.
뭐 어디서 <laughs> 사용했는지 기억은 잘 나진 않지만 신스 패드, Omnisphere 뭐 워낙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죠.
아, 음,
Omnisphere 특성 자체가 이런 패드류, 그리고 뭔가 조금 약간 웅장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느낌들을 많이 사용들 하시니까.
맞아. 음, 그치.
자, 이렇게 해서 pre-chorus가 정리가 됐고요. 사실상 말하다 보니까 별로 많은 악기가 들어가 있진 않는데, 특히 이 곡은 트로피컬 댄스 곡임에도 불구하고 진짜 많은 악기가 안 들어갔어요. 그래서 저희도 작업하면서 뭐 더 이상 넣을 것도 없고, 그렇게 해서 좀 빨리 작업이 좀 끝나는 케이스의 롤린이 되겠고요.
맞아.
자, 이제 사비를 한번 볼게요. 아, 그리고 나는 그것도 봤거든.
뭐.
그 숨듣명?
아, 숨듣명. 숨어서 듣는 명곡. 어,
롤린이 숨어서 듣는 명곡이래.
음.
왜 숨어서 듣는지 몰라. 여러분 숨지 마세요.
앨범 자켓 때문인가요?